여수는 삼백육십오 개의 보석같이 점점에 떠있는 섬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은 여수 세계섬 박람회가 있습니다. 제 고향 삼산면 초도 상산봉을 생각하면서 상상봉아 솔거섬아 그리운 까망여야 까망여에 갈매기 똥이 깔리면 오십 개는 심마이판이다. 어서 가자, 대피 가자. 그리운 내 고향 삼산면 초도로 가잔 말입니다. 돈을 벌기 위해서 이렇게 옛날에 어렵게 산 사람들이 돈을 벌러, 예, 섬으로 왔습니다.